지금 여기는 강남에 있는 준하수산인데요. 준하 형을 저녁 여섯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새벽 한 시에 왔습니다. 술 좀 드신 것 같은데 다음에 다시 올까? 엄청 혼날 것 같은데. 가시죠. 늦어서 죄송합니다. 비디오가 그렇게 찍어가지고.
이거 왜 줘? 이거 왜 줘? 죄송합니다. 아, 일로 와. 한 시 십오 분이야.
죄송합니다. 술을 좀 드신 것 같은데.
너 몰라? 비 내리면 정준하 어디서 술 먹고 있겠구나 하는. 자다가도 일어나서 술 먹는 사람이야 나.
알고는 있죠.
카메라가 올 줄 알았으면 내가 술 안 먹고 지금 맨정신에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술은 좀 먹었는데요. 왜, 왜 왔어 근데?
아, 여기? 아, 일단은 형님 이거 또 가게도 차리시면서 형님이 정체성이 이제는 연예인이냐 정사장이냐.
정체성이 뭐냐고? 아, 특종 티비 연예야 뭐야 이거. 한밤의 티비 연예 뭐야. 이게 주냐, 뭐 연예인이 주냐 할 정도로 헷갈릴 수 있을 만큼 이 업계에서는 다 사람들이 알아. 근데 연예인 안 됐었어도 아마 이거 했을 것 같고.
형님하고 이제 프로그램을 하면 어떨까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하다가 프랜차이즈를 하는 거에 대한 또 목표도 있으신가요?
분명 있지.
알고는 계세요? 프랜차이즈화 시키는 부분에 대해서?
초보자 같아 보여?
아니 그냥, 그냥 궁금해서 여쭤본 겁니다.
세부적으로 깊이 막 디테일 들어오면 또 나도 궁금하긴 네가 해결해주는 프로그램이야 이게?
<laughs> 해결해 준다는 느낌보다는 요식업을 하시고 계시는 분들도 엄청 많으시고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소상공인이나 이런 자영업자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형님이 사람들을 만나서 같은 자영업자들끼리 조언도 들어보고 조언해 주실 때 좀 조언도 하고 공감도 하고
아, 그런 건 너무 좋지.
배울 것도 배우고.
고민을 다 해결해주고 막 뭐 이런 건 안 돼. 같이 대화 나누고 공감할 수 있는 거 그런 건 뭐, 뭐 나쁘지 않지. 반갑구만 반가. <laughs> 잘하네. 여기는 어떻게 벌어먹고 살아? <laughs> 똑같았어, 똑같았어. 말이 돼요 이게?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사장님. 아, 날 알아줘. 나 한류 스타가 좀 바쁘긴 해.
네?
어?
네? 어? 네? 아, 아닙니다. 협찬이나 피피엘 같은 거
아, 정당하면 돼. 불편하게만 하지 마.
들을 말은 다 들어서 이제 갈게요.
아, 빨리 가. 나 힘들어.
타이틀 뭘로 할까요?
아, 타이틀을 뭐, 다 너 알아서 무슨 말인지 알겠으니까 내가 생각해 볼게.
더워. 오셨다.
네?
네. 오셨습니까?
왜? 어, 새로운 제작진이 아주 활력이 넘치네.
아, 진짜.
아, 나 진짜. 아, 반가워요, 감독님. 아, 오랜만에 뵈네, 감독님.
아, 이 더운 날씨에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오디오가 꺼졌대요.
우리가 꺼졌어? 어, 다시 해 그럼. 아, 어딜 만지는 거야?
오늘 어쨌든 첫 촬영이에요.
네.
프로그램에 대한 설명을 한번 해주세요.
같은 자영업자들 좀 만나면서 뭐 노하우도 좀 듣고 경험담이라든가 서로 상부상조하자 뭐 이런, 사실 내 야망이 좀 크긴 한 거지만 <laughs> 나도 지금 빨리 체인 사업도 좀 하고 싶고. 오해하지 마. 나 저거 아니야. 뭐 백종원 선생님처럼 내가 가가지고 뭐 이거 이러시면 안 돼요. 나 이런 사람 아닙니다.
근데 나름 뭔가 컨설팅을 하려고 뭔가 준비를 하신 것 같긴 해요.
그럼 봐봐. 이거 뭔가 있어 보이게 노트하고 찾아보고 또 질문할 거리들 좀 질문하고.
아, 역시 사수생다운.
자, 과거 얘기하지 좀 그만해 이제 사수생.
형님 여기가 어딘지 아시죠?
아유, 여기 뭐 유명한 데지. 나하고 인연도 많은 데고 여기 마포구 아니야, 마포. 여기가 다 주거지역이라고. 그리고 또 요 대로변으로 나가면 뭐 오피스텔 상권 막 이런 게 많아갖고 장사하기에 너무 좋은 데지.
그래서 오늘 처음 만나볼 프랜차이즈는 보배 반점이라고 아세요?
아, 우리 로아가 제일 좋아하는 중국집이야. 로? 아빠 촬영 왔는데 어딘 줄 알아?
네.
중국집.
보배반점?
어, 보배반점.
아.
봤지? 아, 여기구나. 아니 근데 보배반점 앞에 짬뽕 잘 볶는 집이라고 돼 있네.
여기가 짬뽕이 유명하대요.
난 그동안 짜장면 먹었는데?
근데 형님 들어가서 사장님을 처음 뵀는데 다른 인사를 한번 해보면 어떨까?
네.
그래서 제가 잠깐 한번 생각해봤는데 많이 봤을 거예요.
재미없으면 가만 안 둘 거야.
아이고 정 사장! 만나서 반갑구만.
반갑구나. 이거 하자고? 야, 너 진짜. 아니, 나는 너무 이게 반가워. 여기 사장님이 무슨 사장이야?
이태환 사장님.
아, 이 사장. 좋네. 들어갈까, 그러면?
예.
아, 문이 일로 올라가는 거구나. 아, 덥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 사장!
아, 홍 사장님!
아, 만나서 반갑구만, 반가. <laughs> 잘하네. 아유, 이 사장님. 저희 코너의 첫 집인데, 와, 이거 세상에.
네.
우리 로아가 엄청 좋아하는 맛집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네, 로아가 워낙 짜장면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네. 짜장.
근데 여기 들어오는 입구에 <laughs> 짬뽕 잘하는 집. 여기 짬뽕을 잘하는 집이에요?
네, 저희 시그니처 메뉴가 원래 짬뽕이고요. 그중에서 소고기 짬뽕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요? 아니, 짬뽕보다도 우리가 짜장면 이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짬뽕 맛집은 짬뽕은 더 대박이겠네.
네, 맛있죠.
근데 이거를 지금 내가 좀 써야 되잖아. 이걸 리뷰를 좀 잠깐 보겠어요. 아, 일단 음식이 맛있어요가 제일 많네. 그 다음에 양이 많아요도 그 다음으로 많고, 가성비 좋아요. 그 다음 친절해요 있고, 모르는 사람 좀 없게 해주세요. 제발. 이거는 본인이 쓴 거 아니에요?
<laughs>
어?
냄새가 좀 나는데요?
아이디가 지서방 아니에요? 또 지서방 하니까 약간 쥐같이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마포는 리뷰를 많이 써주시더라고요.
마포.
네, 별점만 주시는 게 아니고 <laughs> 글을 많이 써주세요.
그러면 나 이제 준하수산에 이제 어디 사냐고 물어보고 마포 산다고 하면 무조건 영수증을 드려야 되겠다. 전국에 계신 우리 자영업자 여러분들, 마포 손님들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지금 이제 장사한 지 얼마나 되신 거예요?
저는 딱 일 년 됐고요.
일 년.
네.
여기 지금 월 매출이 얼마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했다. 내가 이런 건 못 물어보겠어. 나도 누가 나한테 물어보면 되게 기분 나쁘거든.
월 매출이 평균적으로 나오는 거는 팔천 중반대에서 구천 중반대까지 나오고요.
팔, 구천.
네.
그러면 여기 월세 얼마예요?
아, 동네가 오피스 상권이다 보니까
살짝만 얘기해줘봐. 월세는 내가 뭐 부동산 가서 알아볼 수도 있는데.
네, 월세가
싸네, 백만 원이야?
<laughs>
월세 그거에 매칭 인건비에 프랜차이즈한테 또 줘야 되는 돈. 에?
저희는 없습니다. 저희는 특별한 로열티는 없어요.
그러면 여기, 여기는 어떻게 벌어먹고 살아? <laughs> 본사는?
물류 쪽을 이제 본사에서 관리하고요.
아, 물류 쪽만 하니까 물류 쪽에서만 이익을 낸.
네네. 네.
오, 여기 보배가 승부지네. 보배반점 브랜드를 좀 소개를 해주세요.
저희 보배반점은 중식 경력 이십 년 되신 분이 프랜차이즈 대표님으로 창업을 하신 거라서 가장 이제 맛있고 좀 보편화스럽다라고 생각하는 걸로 택한 겁니다.
네. 맛집 많이 다녀보셨겠네.
네, 많이 다녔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프랜차이즈 쪽에서 그래도 이 집이 제일 낫다.
네.
아.
중식당 하면 대표적인 메뉴가 짜장 짬뽕이죠.
짜장 짬뽕이지.
추가로 하자면 탕수육. 그래서 네, 탕수육을 네, 수, 탕.
탕수육. 탕! 육! 탕! 아,
탕수육부터 하려면은 재료는 이미 하루 전에 맛을 좀 만들어 놔요.
이게 그냥 제품으로 오는 거예요?
네, 다 제품으로 와요.
다 제품으로?
보시면은 네, 충분히 버무려 주신 다음에 그냥 바로 넣으시면 되세요.
물만 넣고. 끝났어?
네.
그 다음에 그거 튀김기에다 그냥 바로 넣는 거예요?
네, 이렇게 들어가죠.
이게 시간은 안 재요?
시간은 이 분 정도를 잰다고 하는데 저는 머릿속에 타이머가 돌아가서 네, 안 재됩니다.
네. 아, 진짜.
이렇게 떠오르기 시작하면 겉 표면은 익은 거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당장 사장님이 몸이 아파갖고 내일 못 나갈 거 그러면 내가 와서 하면 되겠네.
환영하세요.
<laughs> 된 거야?
지금 이 정도면은 네, 보시면은 약간 노랗게 익었잖아요.
아, 네. 어우, 맛있겠다.
네, 네, 많이 뜨거우실 텐데
그러면 내가 하나 살짝 먹어. 예.
어우, 많이 뜨거우실.
아, 얼마? 아씨, 더럽게 맛있네. 아, 바로 그러면 짜장하고 짬뽕으로 갑시다.
네, 짬뽕도 보시면 이렇게 소스가 다 오거든요.
짬뽕 소스가 오는 거네.
네.
뭐 이게 뭐 다 돼 있네.
네.
아, 아.
아니, 웍질 좀 하세요?
아, 웍질을 하지. 아, 이걸 잘 못하시는 것 같은데. 이걸. 아, 이게 어렵구나. 이게 우리가 하는 후라이팬하고 다르네.
그리고 어느 정도 익은 다음에 야채를 넣거든요.
네. 아, 이 채소를 다 넣는 거예요? 사장님, 날라가잖아.
네, 익숙해졌는데,
이게 지금 방송이라 그런 거죠?
네.
그럼 긴장하면 그럴 수 있지. 아, 채소에도 이제 불맛을 입히는 거잖아요, 이게. 이제 여기다 이제 소스 넣어야죠.
여기서 이제 불 조절해 주시고, 얘를,
네, 물. 아, 이거, 이거.
이게 아까 말한 스푼으로, 네, 이게 여기 보면 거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면
구나, 딱. 아, 그렇게 되는구나, 딱.
그리고 방송이라서 제가 깜빡한 게 있어요.
네. 뭐야? 방송이라서 깜빡한 건 뭐야 또? 어, 뭐.
마늘을 안 넣습니다.
마늘 처음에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래도 맛있어요.
아, 재밌네. 면은 언제 넣어요?
이게 면솥이거든요.
어우.
이게 딱 일 인분.
네, 몇 개까지 들어가요?
여기에 최대 한 열다섯 개까지 들어가.
아, 이제 나가고 싶다.
네, 끓으면은 제가 내드리겠습니다.
그럴게요. 네, 나가 있을게요. 네. 더워서. 반갑구만, 반가. <laughs> 잘하네. 비주얼 예술이네. 부먹이에요, 찍먹이에요?
찍먹입니다.
아, 전 부먹인데. 많이, 많이 안 맞네.
부으셔도 됩니다. 네.
귀찮아. 이거 언제 찍어 먹어. 이렇게 한 번에 싹 부어가지고.
<laughs>
예? 여기는 찍어 드세요. 내가 이쪽은 안 뿌렸어요.
네.
<laughs> 탕수육부터 하나 가볼게요.
네.
소스가 듬뿍 묻어있는. 아, 요거 요거. 득 소스에.
음. 어떠세요?
이게 돼지 잡내 같은 것도 안 나네.
네. 염지를 하면은 잡내가 거의 빠지더라고요.
네. 어, 아, 겉은 바삭하고 안에 그냥 촉촉하고, 응?
네. 저도 먹어도 될까요?
음.
네.
사람 찍먹이니까.
저는 찍먹.
살짝 찍네, 소스를.
네.
소스에 뭐 안 좋은 거 들어갔어요?
아니요, 살찔까 봐.
솔직하네. 아, 탕수육. 아, 좋아, 훌륭해. 비주얼도 좋잖아. 좋다. 야, 그러면 깐풍기 한번 먹어볼게요.
네.
내가 원래 그 깐풍기를 별로 안 좋아해요. 약간 양념치킨 같은 느낌 있잖아요. 그런 느낌이어서. 아, 음. 아, 잘한다. 매콤하고 다른 데 깐풍기하고 달라. 왜냐면 소스가 훨씬 더 걸쭉해요.
네.
그리고 마늘 플레이크도 있고 입안에서 그 느끼함이 아예 없네요. 와, 아마니 소스가 고추장 베이스에 막 집에서 엄마가 막 소스 만들어서 해준 것 같은 느낌, 수제 소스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이 나네.
네, 약간 아까 형님이 말씀하셨던 닭강정?
네.
그 맛은 아니죠. 네.
어, 내가 그래서 그렇게 하는 깐풍기가 싫어했던 거예요.
네.
닭강정 같은 느낌. 오. 아, 비주얼 좋네. 에? 아, 이게 양 봐봐요, 진짜. 자, 그러면 짬뽕 잘하는 집. 아우, 뭐, 야, 이, 이게 진짜 나왔다고 이렇게 해준 거예요?
네, 아닙니다.
진짜로 이렇게 나간다고?
네, 그래서 거의 많이들 좀 남기시긴 하는데
와, 이건 진짜 면에 소고기에 해물까지. 와,
어떠세요?
음, 너무 좋아. 그 느낌이야. 딱 국물이 그 소고기 넣고 채소 넣고 막 볶았을 때, 아, 한 오 분 뒤에 깜빡 잊고 마늘을 넣은 그 느낌이야. 궁금하네. 처음부터 마늘 넣었으면 어떤 국물 맛일까? 와. 음, 짬뽕은 역시 국물 맛이지. 아, 나 우리 동네 보배반점에서 이거 짬뽕 시켜야 되겠다. 그래.
아, 다 못 드시잖아요.
아, 이건 아는데. 그, 창피하잖아. 누가, 누가 이렇게 가져가면 피디가 막 욕을 할 텐데 본인이 나서서 저렇게 하니까 그냥 니네가 리뷰를 해. 저뭐 카메라 감독까지. 대단한 제작진이야. 간짜장 한번 가봐야죠.
간짜장.
아니, 근황을, 근황 또 사장님 장기도 준비하시고 막 이랬는데.
나 다 먹을 거야. 근황은 무슨 근황이야, 뭘. 어? 와, 대박. 야, 이거는 예상치도 못하네.
정준하여 안정준하여 정준하여 안정준하여
네 정주는 날 알아줘.
형님 오셔서 감사합니다.
알 맛있는데 초대해줘서 내가 감사하지.
네, 뮤지컬이 됐습니다.
야, 대박. 아니, 지금 직원분들도 처음 보는 모습인 것 같은데. 어, 아, 야, 이 X야!
가끔 들어요. 음,
막 이렇게 하는 거야. 그 전에 뭐 했어, 그러면?
원래는 성악을 되게 오래 했어요.
성악?
네, 성악을 오래 했고,
아, 이거하고 너무 안 어울리잖아요.
네, 예술의 전당이나 세종문화회관에도 많이 섰고, 이제 밀라노 갔다 와서 팔 년 동안 유학생활 끝나고 한국 와서 활동하다가,
그걸 성악을 계속하지, 왜?
아, 근데 안 맞더라고요.
이게 지금 더 안 맞지 않아요? 이거 일 년 되고 성악을 몇 년 한 건데 성악을 전공했을 거 아니야, 아기 때부터.
네. 네. 저, 아니요, 아기 때부터 안 했어요. 타고난 아버님한테 물려받은 그 목소리가 있어서
그러니까 어쩐지 목소리가 좋다 했어.
삼 개월하고 한양대에 들어갔습니다.
그럼 테너예요, 바리톤이에요?
네, 저는 바리톤이고요.
아, 바리톤이구나. 아니, 그럼 처음부터 만났을 때부터 우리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눴었어야 되는데, 응?
이거는 너무 비음이 섞인 <laughs> 성악적이지 않은 정준하여 안정준하여.
아니, 근데 그 수많은 직업군이 있었을 텐데 갑자기 중식에 뛰어들려고 했던 이유는 뭐예요?
아니요. 갑자기는 아니었고요.
음.
성악을 하고 한국에 와서 활동을 하다가 현대캐피탈에 다시 입사해서 거기서 직원도 했었고요.
음. 아, 파란만장하네.
네. 그러다가 이것도 너무 힘들다, <laughs> 내 취향이 아니다 해서 다행히 이제 현대캐피탈 할 때 만난 손님 중에 한 분이 제일 유행을 안 타는 게 중식당이니까 한번 해봐라.
음. 어.
너 정도면 할
맞아요. 프랜차이즈 중에서 뭐 그래도 유행 안 따르는 게 뭐 이런 치킨이나 중식 유행 안 타고 계속 가는 거긴 한데 이 요식업, 또 서비스업의 이름 이게 힘든 점이 상당히 많을 텐데 손님들한테 뭐 힘들었던 거나 뭐 진상 손님이라든가 뭐
중식이나. 네. 아, 간혹 오세요.
진상 어떤 진상? 나 궁금해.
저희는 일단 네 분 정도 오셔서 육천오백 원짜리, 팔천 원짜리 두 개를 주문하시고 태클을 거신 뒤에 탕수육을 달라, 깐풍기를 달라 라고 요청하시는 손님들이 몇 분 계셨고, 네.
아, 그 그런 거 있잖아. 배달 시켜 먹고 짬뽕 먹은 다음에 거기다 머리카락 넣어가지고 옛날에 그런 손님은 진짜 있었어요. 그래서 그죠 그죠.
저희도 배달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탕수육이 보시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근데 일식당 튀김 사진을 올려놓고 이물질이 나왔다.
어.
네. 그래서 심지어 네이버에 그 사진을 캡처해 보니까 네이버에 있는 사진이 있습니다.
왜? 있는 사진을 써가지고.
네, 네, 네.
야, 이 X야! 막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네.
어? 프랜차이즈를 준비하고 있는, 창업을 준비하고 있는 그분들한테 한번 어떤 점이 좋은 점이고 단점이고 불편한 점이라든가 얘기를 좀 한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중식은 배우는 과정이 꽤 오래 걸려요. 칼질 오 년, 어, 면 뽑는 거 몇 년, 뭐 이렇게 튀김 몇 년, 뭐 이런 식인데,
음. 아. 아, 이거는 체계적으로 다 돼 있으니까.
네, 체계적으로 일주일이면은 어느 정도 맛이 나게끔 해주는 게 이제 프랜차이즈여서 괜찮은 프랜차이즈를 선별해서.
노트북 좀 줘봐요. 이런 거를 내가 프랜차이즈를 내가 많이 하게 되면 제가 지금 이제 준하수산에 이어서 준하돌이라고 닭볶음탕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거 지금 체인 사업을 하려고 그러려면 이제 이런 것들을 다 써놔야 돼.
아,
아, 여기 볼펜이 없구나. 응.
펜 안 가져, 펜 안 가져오셨어요?
펜 안 창피하잖아.
본사에서 이 프로그램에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오, 본사 제정신 아닌데 지금?
자, 이 프로그램을 보고 댓글을 다시는 분 하나요?
네. 댓글을 달아주는 몇 분? 다섯 분!
다섯 분한테 그 중화 렌지 오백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다섯 분한테 중화렌지.
혹시라도 예, 진짜로 뭐 중식 그 프랜차이즈 창업을 혹시 결심하거나 좀 준비하고 계신 분들한테는 어떻게 보면 또 희소식이 될 수 있겠네요. 저희 거 보고서 공덕점에 오시는 또 우리 손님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뭐 정준하 보고 왔다. 구독 댓글 확인하고 서비스 해줘요.
여기 있다. 소바이.
예? 슈퍼바이저님. 아니 뭐 정 안 되면 뭐 오십 퍼센트라도 할인권이라든가 뭐.
탕수육 size up으로 하겠습니다.
탕수육 사이즈 좀 약한데? 탕수육 하나 줘 그냥. 에이.
탕수육 미니.
미니로 드리겠습니다.
탕수육 미니 선물 좋아요. 좋다. 우리 거에 이제 댓글 무지하게 달고 이제 막 돌아다니면서 무지하게 드시는 분들 많을 거야, 우리 정관이들.